방송가 갑질? 백종원 입장은? 김호중이 SBS에 못 나온 이유? 그 중심엔 백종원이 있었다. 방송가에 퍼진 폭로. 백종원의 한마디에 김호중 출연이 무산됐다는 충격적인 주장. 전 MBC 김재환 PD는 유튜브를 통해 폭로했습니다. 김호중이 SBS 골목식당에 출연하려 하자 당시 백종원이 경쟁 프로그램 출연자는 곤란하다며 반대. 심지어 그럼 난 하차하겠다는 발언까지 나왔다고 전했죠. 김호중은 TV조선 미스터트롯으로 뜨던 시기였고 시청률 경쟁 중인 SBS 입장에선 민감한 이슈. 심지어 음식 전문가 A 교수도 백종원 때문에 방송에 못 나갔다고 주장하며 이건 사실상 출연 금지, 갑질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. 하지만 백종원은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. 단지 의견을 전달한 것뿐 강요나 금지는 없었다고 반박했죠. 심지어 왜곡된 주장엔 법적 대응도 예고했습니다. 분명한 건 전화 한 통이 방송판을 흔들었고 그 영향력은 지금까지도 논란거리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. 과연 이건 단순한 의견이었을까? 아니면 무형의 권력이었을까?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